나중에 말씀하시는데 이 아이가 할머니하고 할아버지하고 엄마 아버지하고 사는데 엄마 아버지가 이혼했어. 근데 얘가 할머니 할아버지하고 아버지하고 사는데 교회를 왔다 가기만 하면은 매를 맞는데 교회 갔다 온다고.
음.
그런데 얘가 이 저기 중국으로다가 선교, 저 중국에 저기 저 뭐야 선교가 아니고 중국에 가서 배우는 게 뭐지?
유학.
유학을 가야 된대. 근데 하나님이 나한테 그 말 전하기 전에 얘한테 10만 원을 줘라 그러시는 거야.
음.
30년 전에 10만 원을 줘라 그러시는 거야. 근데 돈이 하나도 없어. 돈이 없고 가정 생활도 힘들어 내가. 그런데 돈 10만 원을 주라는 거야. 어머, 10만 원이면 나 생활비인데 큰일 났네. 이걸 어떻게 하지? 근데 10만 원을 줘라 그러시는 거야. 그래서 이제 나중에 교회 담임 목사님이 얘가 중국으로 선교 가려면은 한 달에 10만 원 든대.
음.
그래서 주라고 그러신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거 그냥 묵인하면은 하나님한테 죄를 질 것 같아. 그래서 오면서 우리 담임 목사님한테, 목사님 나 오늘 이렇게 들었는데 이거 말을 안 하고 가면은, 내가 죄질 것 같아요. 하나님 음성을 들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10만 원을 우리 남편 월급 타면 갖다 줄 테니까 목사님이 넘겨주세요 그랬단 말이야. 그러고서 그닥 못 갔어. 하나님이 나는 고아를 돌보라고 하셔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이제 목사님들도 각자 음성이 있었을 거야. 그래서 내 말을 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보편적으로 넓게 보면은 생명을 살리라고 하셨잖아요.
아멘.
근데 고아도 영적 고아도 되고 육적 고아도 된단 말이요. 그리고서 거기서 네 하고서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어.
음.
그러고서 그냥 간 거야. 신학교를. 신학교를 가가지고 신학교 1학년 배우고 2학년 올라가는데 하나님이 나한테 한 달 반을 어떻게 주시느냐면은 이렇게 어떻게 간증이 조금 들어가네요. 잘 들으셔요. 한 달 반을 어떻게 주시냐면은 누구도 용서하게 돼. 누구도 용서할 것 같아. 이 마음이 바다야. 내 마음이 너무나도 사랑이 막 그냥 여기서 넘쳐 나오는 거야. 넘쳐 나와. 아우 이거 왜 이러지? 그랬는데 예수님의 사랑이 이 안에 들어간 거야. 그래가지고 누구도 용서가 돼. 나를 죽인다 해도 용서가 돼. 너는 예수 위해서 죽겠냐 해도 죽을 것 같아. 근데 그게 한 달 반밖에 안 가더라 이거야. 한 달 반. 내가 무슨 말씀을 전하려고 하냐면은 예수님 사랑하면 누구를 또 사랑해야 돼요?
응? 형제를 사랑해야 되잖아. 형제를 사랑하지 않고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을 못하잖아. 어? 못하잖아요. 형제를 사랑해야만이 예수님의 표적이잖아. 응? 여기에 말씀에 그리스도인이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누구예요? 예수님. 응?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예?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이요. 그걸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우리는 먼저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었다는 사실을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응? 또 부르셨다는 말은 누구든지 스스로 찾아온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는 자의 부르심의 음성을 듣고 그 부르신 자의 요청에 따라서 나온 사람들을 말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목적을 달성하려고 부르셨단 말이에요. 고아를 돌보라고 하셨으니까 영적 고아들 돌봐서 영혼으로 그 생명을, 이? 네가 나한테 그 생명을 인도해라, 그 말씀이잖아요. 응? 육적도 돌봐야 되지만, 그래서 우리 동생이, 남동생이 작년 그렇게 거의 우연히 찾아왔어요. 우연히 찾아왔는데 내가 한 달에 한 25만 원씩 선교를 했어. 그랬는데 나를 보러 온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침에 야, 나 보려면 교회로 찾아와라 그랬지. 그랬더니 교회에 와서 등록을 하는 거야. 어머, 수십 년을 기도했는데 등록을 하네. 그러고서는 등록해서 계속 나오는 거야. 근데 내가 25만 원 주다가 35만 원을 주는 거야. 남도 선교하는데, 남도 다른 나라도 선교비를 보내는데 내가 내 형제 선교하는 심 대고서 선교헌금을 줘야 되겠다. 한 달에 35만 원씩 기름값이라도 하라고 줘야겠다. 그랬더니 여동생은 언니 나는 안 할 거요. 그래. 그래, 하기 싫으면 하지 마. 억지로 하면 안 돼. 하기 싫으면 하지 마. 그랬더니 내가 하니까 억지로 걔도 40만 원을 주더라고. 그래서 한 달에 75만 원씩 2년을 했단 말이야. 그 내가 그랬어. 남동생들어. 나 2년만 할 거다. 2년만 할 거니까 2년 후에는 나 바라지 마로. 2년만 할 거다. 2년만 할 거다. 몇 번씩 그랬어. 그러고서 났는데 2년 하고서 안 하니까 교회를 안 나와요. 교회를 안 나와. 그게 내가 계속 기도하는 거야. 그 앞에 가까운 데라도 나가게 계속 기도하는 거야. 그러는데 사람은 그렇게 돼요. 사람은 물질을 본단 말이야. 에? 믿음이 없으니까. 어? 하나님이 그 안에 없으니까. 근데 우리는 하나님 있잖아. 내 안에.
어렵고 고난과 고통 당해도 주님을 버릴 수가 없잖아요. 못 버리잖아. 굶어도 못 버리잖아. 나도 굶어봤어요. 아까 얘기하셨지? 굶었다고? 나도 굶어봤어요. 굶고 여기 인천에 올라가지고 다 농사채 10,000평, 12,000평을 다 없애고 여기 올라가지고 그냥 굶어봤단 말이야. 직장이 없으니까 못 들어가니까. 42에 남편 42에 여기 올랐는데 받는 데가 없어. 42에 받는 데가 없어. 그래가지고서 굶기도 해봤어요. 그랬는데 이 굶어봐야 기도가 나오고 굶어봐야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 응? 굶어봐야. 없어야, 고난 당해야, 고통 당해야 하나님을 찾아. 고통 안 당하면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어. 안 찾아져. 등 따숩고 배부르면 안 찾아져. 응? 요즘에 우리 아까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아들 목사 안수를 받고서 요즘에 내가 그 자리를 뺏길 것 같아. <laughs> 뺏길 것 같아. <laughs> 그래서 <laughs> 어떻게 생각하면 감사해요. 예, 어떻게 생각하면 감사하고 어떻게 생각하면 이놈이 너무 월권하는 거 아니야? 조금 좀 나 조금 더 주지. 내가 그 생각을 했는데 그래, 기왕이 줄 거면은 빨리 줘서 키워야 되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그러고서 그래 해, 해, 해 자꾸 그러는 거야. 했더니 막 신이 나가지고서 아주 막 제사치까지 하면서 그냥 잘해요. 그래 내가 어머 어떻게 저렇게 해? 근데 신학교 다닐 적에 우리 남편이 허리 부러져 가지고 죽을 저기 선학동 사거리에서 교통사고로 허리 부러져 갖고 죽을라고 할 적에 그때부터 우리 아들은 나하고 같이 신학교 다니다가 갑자기 남편이 저렇게 둘어놓으니까 학교를 못 나가게 된단 말이야. 근데 나는 못 나가지만 너는 나가라. 그러고서 내보냈더니 신학교 교수가 얘를 데려다가 서울 신촌에서 교육을 시킨 거야. 교육을. 2년을 교육을 시켰어. 자기네 교회에서. 그러고서는 등록금도 다 대주고 차비도 다 대주고 그랬단 말이야. 그때부터 여지까지 교육을 받은 거요. 예? 대학교 4년 나왔는데도 내가 신학교부터 보냈어. 신학교 보내고 신대원 보내고 지금 박사학위를 바라보고 지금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틀리더라고요. 모든 질서가 틀려. 하는 게. 걔네가 아, 가방끈이 기니까 틀리구나. 세상 가방끈이 기니까 틀리구나. 그걸 느꼈어요. 그랬더니 우리 여동생이 우리 김전도사, 김 목사한테 은혜를 받아요. 그러면서 나 이제서 부평 순복음교회에서 하던 습관처럼 이제 찾았다 이거야. 기도도 그렇고 모든 걸 찾았다 이거야. 걔네가 감사하다, 감사하다. 그러면서 영안이 열렸는데 투시 영안이 열린 거요. 옛날에 열렸었는데 한창 기도 안 하니까 닫혔다가 지금 다시 열리는 거야. 그러면서 엊그제 기도하는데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너희 아내 어떤 사람 언제 주실 건지 하나님한테 좀 여쭤봐라. 그러면 너한테 말씀하실 거 아니냐 그랬더니 알았어요 그러더라고요. 내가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면은, 응? 사람들을 말하기 때문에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은 왜 나를 이곳으로 부르셨는가에 대한 부르심의 목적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아멘.
무조건 오고 그래 영혼 살리라고, 그건 맞아요. 그건 그냥 넓게 보편적으로. 그렇지만은 나에게 딱 맡겨준 게 있단 말이야. 부모가 부를 때 무조건 너 빨리 들어와 그것도 있지만 심부름을 딱 뭐 하나 시키려고 부르는 것도 있단 말이야. 너 어디 가서 뭐 좀 사와. 또 딱 이거 사와. 다른 거 사오지 마. 이럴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도 마찬가지야. 나를 부르셨을 때 고아를 돌보라고 하셨을 때 영적 고아 육적 고아, 난 그렇게 생각이 딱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없어서 힘든 사람, 내가 이 부천 춘의동 거기서 내리면은 저쪽에 어떤 할아버지가 맨날 이러고 앉아있어. 이러고 앉아서 그 할아버지가 집이 없나 왜 저러고 있지 그랬는데 그 생각이 나는 거야. 그래서 저 양반한테 주일마다 돈 10,000원이라도 좀 줬으면 좋겠다. 그 마음이 왔는데 가보니까 그 자리가 없는 거야.
음.
돌아가셨나 봐. 그래서 내가 처음에 주었을 때 갔어야 되는데 이걸 내가 묵인하고 아니라 하게 놔뒀다가 하나님이 성령의 감동 주실 때 가야 되는데 너무 안타깝다. 그걸 아주 후회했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건 처음에 주시잖아. 처음에 첫 번에. 예? 두 번째 주시는 건 인간의 생각이고 세 번째 마귀의 생각이잖아요. 근데 그걸 처음에 딱 감동 주셨을 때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지금 후회가 되는 거야. 그럴 때 우리는 부르심을 꼭 우리가 하나님이 왜 부르셨나? 무슨 목적으로 부르셨나? 뭐 때문에 부르셨나? 무슨 용건으로 부르셨나? 어떤 심부름 시키려고 부르셨나? 예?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러므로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왜 부르셨는가? 우리는 왜 부르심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되었는가에 대한 해답을 얻고자 합니다. 그 부르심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알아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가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렇게 부르셨어요. 그러면서 지체도 하지도 않았어요. 지체하지도 않고 그냥 신학교에 가서 등록을 했단 말이야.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지 않고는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오늘도 갑자기 오신 것 같지만 하나님이 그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여기 왔단 말이요. 예? 누구든지 마찬가지예요. 또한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에요. 말씀을 듣는데도 은혜 가운데 안 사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없어. 왜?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으면서도 그 가운데 우리가 거하지 않고 그 일을 행하지 않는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면은 그건 사랑하지 않는 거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라고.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을 어떻게 입은 것일까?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지만 그 부르심이 물고기가 우연히 어부에 쳐놓은 물 그물에 걸린 듯 아무 의미 없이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사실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응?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43장에서 이처럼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내 것이라고 지명했으면은 나는 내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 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건 건물 같아. 지명해서 부른 주인의 마음대로 써야 돼. 근데 아니요, 나는 이 길로 가야 돼요. 나는 세상에 돈 벌어야 돼요. 나는 이게 필요하거든요. 나는 그 길로 안 가요. 그러면은 지명해서 부르신 것이 헛된 거지. 내 맘대로 할 거예요. 그래, 네 맘대로 해봐. 내 맘대로 어디 얼마나 가나 보자. 하나님은 그러신단 말이에요. 우리 아들이 그랬잖아요. 제 맘대로 가다가 안 되니까 돌아와서 갈게요. 굴복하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너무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그렇게 굴복하고 오더라 이거예요. 결국은 돌아 돌아 돌아와서 이? 아니야, 하나님 이 길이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요. 윤석열 대통령 지금 감옥에 있는데 그 안에서 말씀 보고 깨닫고 기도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그 양반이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다고 했나? 무슨 어떤 어느 교회 가서 내가 주의 종 되겠다고,
중학교 이하.
주의 종 되겠다고 그래서 떼는데 나는 저게 그냥 저 감옥에 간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돌려서 돌려서 깨달으라고 거기 갔다가, 이? 거기 갖다 넣어놓고 거기 가서 훈련 받으라고 거기다 넣어놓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서 많이 깨닫고 기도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새벽마다 운대잖아.
우리들도 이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 43장에 이처럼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스라엘아 너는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를 만든 자가 너에게 말씀하시느니라. 그 말씀인 것입니다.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응? 어저께 여기 쓰라고 하시길래 딴 때 같으면 아이 나 안 돼요. 안 돼요. 나 지금 다음 달에 저기 김행복 목사님 내 쓸 건데 안 돼요 할 텐데 그냥 무조건 오고 네 그래요.
안 돼.
그렇게 대답이 되더라 이거요.
아멘. 아멘.
쓰고 싶다고 할 때 내 딜이야 되는데 내 맘대로 하는 건 아니잖아. 어? 그럴 때 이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 누가 이 나이에 부르겠냐. 이 부족한 종을 누가 부르겠냐. 우리 작은 교회 살리기 운동 본부에서 우리 회장님이나 나를 부를까? 누가 부르겠냐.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럴 때 하나님 우리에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고 하셨습니다. 너는 넓은 운동장에서 많은 아이들이 떠들썩하게 뛰어놀고 있을 때 거기에 한 엄마가 나타나서 자기 아이를 불러내는데 어떤 방법을 쓰겠어요? 이름을 부를 거 아니에요. 이름을. 응? 다른 아이들과 어울려 놀고 있는 자기 아들의 이름을 지명하여 부를 때, 네, 나 여기 있어요. 왜 부르세요? 뭐 시키려고요? 그러면 시키는 걸 들어야 되는데 들은 척 만척하고 안 가면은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어요? 복 주려고 부르신다면은 그걸 미리 알았더라면은 얼른 갈 거야. 내가 너한테 돈을 내가 100만 원 줄게, 1000만 원 줄게 그러고서 부른다면은 맨발 벗고 뛰어갈 거야. 맨발 벗고. 그런데 무조건 하고 부르신단 말이야. 나중에 결과를 얘기를 하시려고. 우리는 죽을 때 가게 한다 할지라도 부르면 가야 돼.
아멘.
부르면 가야 돼. 응?
아멘.
시키면 해야 돼.
아멘.
시키면. 응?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을 지명하여 부르셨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일에 있어서 조금도 실수하심이 없어요.
아멘.
부르실 때 괜히 누구든지 다 있었단 말이요. 누구든지. 이런 은혜 없이, 이런 역경 없이 여기까지 왔겠어요? 이런 역경, 이런 혼란과 고통과 고난을 딛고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우리는 결단코 죽어도 살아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나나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여정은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 계획하시고 결정하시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이런 예정을 방해할 수 없습니다. 이런 예정을 이루시는 일에 제동을 걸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과 부르심의 세상에서 중히 여기는 인격이나 학문이나 명예나 문벌이나 돈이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학문이 없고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인격을 가지고 있으면서 세상에서 열심을 멸시를 받고 살아가는 처지에 있는데도 이런 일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 나를 예정하시고 부르신 것입니다. 나는 가끔 박보영 목사님 이 설교를 많이 듣거든요. 박보영 목사님 아시잖아요. 누구보다도 잘 아시잖아요. 응? 그분이 13년 동안 노숙 생활을 하면서 노숙자들하고 생활하면 옷을 한 벌 가지고 그렇게 생활을 13년 동안 했을 적에 그분이 돈이 없어요. 명예가 없어요. 그분이 뭐 지식이 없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서 그래 난 이 길로 간다. 학생 자기 아들 4학년짜리를 내팽개치고 재산 다 팔아서 없는 사람들 다 나눠주고 신학교 간다는 사람들 다 나눠주고 그러고서는 돈 20만 원 가지고 영등포 쪽방으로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생활을 하면서 나중에는 매맞고 안성에서 13년을 매맞고 맨날 그냥 굶고 그러고 살면서 지내더니 이제는 세계를 보내시잖아요. 세계를 보내시고 돈이 넘쳐나. 돈이. 그 선교사들한테 뭐라고 하는 줄 알아요? 너들 내가 사인 안 해도 니네들 맘대로 가서 없는 사람들 집 지어주고 없는 사람들 다 먹을 거 대주고 다 해. 그러나 우리들한테 보고하지 마. 우리 교회로 보고하지 마. 너희들 맘껏 쓰고 맘껏 하고 너희들 복 받아. 그러나 우물 파고 교회 짓는 건 나한테 연락해. 내가 기도해야 되니까. 내가 기도를 보태야 되니까. 그런단 말이요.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냐고요. 사명이 다 있단 말이요. 그분은 그분의 사명이고 우리는 우리의 사명이란 말이야. 부르심의 목적이 있어. 그냥이 아니야. 근데 그분은 무조건 사랑이야. 무조건 사랑이야. 나눠주고 베풀어주고 때려도 매맞고 굶어도 나는 못 먹어도 주고 옷도 헐벗으면은 내 입은 코트 자기 여동생이 사준 거 뭐 몇백만 원짜리를 입고 한 번에 나갔는데 들어다 보니까 구탱이에서 이? 노인네가 눈밭에 앉아가지고서 있으니까 거기다가 다 입혀주고 돌아오고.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냐고요. 우리는 그런 사랑이 있어야만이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도 나버텀도 그렇게 못해. 나버텀도 동생 2년밖에 못 도와줬어. 2년밖에. 근데 지금은 또 잘 지내는 것 같더라고요. 엊그제 와가지고 갈비를 두 판 사갖고 왔어. 두 판 사갖고 와서 여동생하고 나하고 먹으라고 그러는데 나는 한 판 먹고, 어저께 내가 박경자 목사님이 나한테 잘해요. 그래서 내가 박경자 목사님 가져가려면 가져가라 그런 거야. 근데 와서 돈 10만 원을 주고 가더라고. 나한테 받아가더니 이제 나한테 주고 가더라고요. 그럴 때가 있단 말이요. 우리는 하면 베풀면은 나눠주면은 그럴 때가 있어. 근데 이렇게 예? 하나님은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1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너희를 부르신 너희의 부르심을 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체를 따라 지혜 있는 자가 많지 않으며 능한 자가 많지 않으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한다고 하셨습니다. 미련한 자, 거름더미에 있는 자를 귀족으로 올려 쓰시는 거요. 거름더미에 있는 자를. 저도 마찬가지예요. 거름더미에 있었던 거야. 보잘것없던 거야. 배우지 못했지. 예? 무슨 뭐가 잘난 게 있어요? 뭐가 잘난 게 아무것도 없어. 나는 내놓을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어. 그런데 강단에 서게 하시는 거야. 응? 강단에. 우리 형제들 중에서 내가 제일 못 배웠어. 우리 형제들 중에서. 우리 형제들은 나이가 작잖아. 걔들은 다 배웠어요. 그러니까 나보다 말도 더 잘하고 말도 그냥 조리시 잘하고 뭐 유식하게 잘하고 그래. 그러나 나는 무식해도 나는 하나님이 내 능력이다. 그러니까 내한테 물어봐. 내한테 물어봐. 어? 우리는 거름더미에서 귀족으로 하나님이 올려놓으셨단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자신 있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많은 은혜와 복을 받는 나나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그런즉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예정을 입어 그 세상에 태어났고 태어났다고 하는 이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우리는 다시 한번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또한 이 같은 사실을 깨닫게 될 때 우리의 기쁨과 감사는 또한 얼마나 큰 것입니까? 이런 사람들이 먹지도 마시지도 무엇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 있으며 우리의 삶 전체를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리스도를 위해 헌신하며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바칠 수 있는 나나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아멘.
전할 게 아직도 멀었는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속죄의 은혜를 예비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기로 예정하셨기 때문에 그리스도 속죄야말로 우리들이 영원히 감사해야 할 찬양의 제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아멘.
응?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이 뚜렷하지요. 내 목사님 말씀하시라니까 안 하셨는데 그냥 뭐 나는 내 말씀을 드린 거요. 나는 목적이 뚜렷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아를 돌보라고 하셨으니까 육적 고아 영적 고아 하나님이 돌보라고 하셨으니까 그걸 가지고 그냥 나가는 거야. 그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어떻게 받았으며 우리가 그리스도 앞에 나와 있다는 이 사실이 오직 하나님의 그 같은 부르심을 받은 사실에 기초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사실도 물론 친구로부터 전도를 받았고 또한 이웃의 권고도 받았을 줄 믿습니다. 그러나 내가 스스로 결단을 내렸지만 그러나 근본적인 것은 하나님이 그 마음을 움직여 주셔서 친구도 이웃도 움직여 주셔서 나한테 와서 믿으라고 하셨기 때문에 들었단 말이요. 결론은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주셔서 여기까지 왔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나나 여러분들 되고, 하나님만 사랑한다는 것은 거짓이라고 그랬죠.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면은 이웃 사랑하는 게 하나님 사랑이라고 우리는 알고 믿으면서 앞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나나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 두서없이 아버지 말씀을 전했다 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아버지 하나님 이웃도 사랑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십일조 잘 내고 감사 잘하고 아버지 하나님 성전에 잘 가서 예배를 잘 드린다 할지라도 이웃을 못 본 채 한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웃도 사랑하고 하나님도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영광 돌려지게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것을 아버지께 영광 돌리며 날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